그림과 같은 삼각형이 있습니다. 이 두 변의 길이가 모두 6으로 같고 요만큼의 길이가 루트 2, 점 G는 이 삼각형의 무게중심일 때 물어보는 것은 이 변의 길이가 되겠습니다. 일단 주어져 있는 조건들을 확인할 겁니다. 요 점이 무게중심이면 이 선은 중선일 테고 그렇다면 점 M은 이 변의 중점이 되겠죠. 변의 길이가 이렇게 2등분이 되었습니다. 또 무게중심은 중선의 길이를 꼭지점으로부터 2대1로 내분하는 점이라는 것을 알고 있으니까 아, 요만큼의 길이는 2 루트 2가 되겠구나. 자, 여기까지 생각했을 겁니다. 여기에 더해서 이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요 변의 중점과 꼭지점을 연결했을 때 무게중심을 지나는 이 중선은 이 변을 수직 2등분 하겠구나. 자, 이 정도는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부터는 도대체 어떻게 해야지만 이 길이를 구할 수 있을지 도무지 생각나지 않습니다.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? 이 문제는 중선 정리를 이용하면 깔끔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중선 정리는 이렇게 교과서에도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활용 문제들이 시험 문제로 다뤄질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런 내용입니다. 삼각형이 있고 변 BC의 중점을 M이라고 할 때 AB변의 제곱 더하기 AC변의 제곱은 이 중선의 길이를 제곱한 값과 이 변의 길이의 절반을 제곱한 값을 더한 값의 두 배와 같다는 겁니다. 다시 이 문제로 돌아와서 생각해보면 요 선이 중선이니까 중선 정리를 떠올려 볼 수가 있습니다. 즉, 이 길이의 제곱 더하기 이 길이의 제곱은 중선의 길이의 제곱 더하기 요만큼의 길이의 제곱, 그 값의 두 배와 같아야 합니다. 풀어보면 36 더하기 x의 제곱은 두 배의 중선의 길이의 제곱, 요만큼은 2 루트 2, 중선의 길이는 3 루트 2, 이것의 제곱은 2, 9, 18 더하기 이만큼의 길이의 딱 절반 3의 제곱, 36 더하기 x의 제곱은 54, x의 제곱은 18, 따라서 x는 3 루트 2가 되겠습니다.